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테슬라를 이야기하면서도 테슬라만 보면 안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장이 움직이는 방향을 보면 투자자들의 관심축이 전기차 판매량도 아니고 FSD 업데이트 속도도 아니기 때문이에요. 요 며칠 사이 시장을 크게 흔든 이슈가 있습니다. 스페이스X의 초대형 IPO 추진과 스타링크의 한국 시장 전격 상륙과 국내 항공사들의 도입 발표. 겉으로 보면 테슬라와 직접적인 관련성이 없어 보이죠. 하지만 이 두 가지는 머스크 생태계 전체의 구조를 바꾸는 테슬라의 중장기 가치를 다시 써버릴 만큼 큰 흐름입니다. 오늘은 이 두 조각을 하나의 그림으로 이어보겠습니다. 먼저 스페이스X 이야기부터 보죠. 블룸버그는 스페이스X가 내년 상장을 목표로 하며 기업 가치 목표를 1조 5천억 달러, 우리 돈 약 2200조 원으로 잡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숫자가 왜 충격적이냐면 현재 테슬라 시가총액이 약 1조 4천억 달러입니다. 즉 IPO가 현실화되면 머스크 제국의 1위 자리가 테슬라에서 스페이스X로 바뀐다는 뜻이죠. 더 놀라운 건 이번 IPO에서 조달하려는 자금 규모입니다. 300억 달러로 우리 돈 44조 원에 달합니다. 이건 단순히 우주에 로켓을 더 쏘겠다는 수준이 아니라 스페이스X를 지구 바깥의 인프라 기업으로 확장하겠다는 얘기예요. 이미 내부 지분 매각을 통한 secondary 거래로 스페이스X는 기업 가치를 8천억 달러 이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속도라면 2년 만에 기업 가치가 4배 가까이 뛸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은 이제 스페이스X를 로켓 회사가 아니라 통신, 데이터, 인프라, AI 기반의 차세대 플랫폼 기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내용도 정말 큰 이슈입니다. 대한항공, 아시아나, 진에어, 에어부산, 에어서울, 한국항공사 5곳이 동시에 스타링크 기내 와이파이 도입을 선언했습니다. 한국항공사가 스타링크를 도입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고 도입 일정도 빠릅니다. 먼저 2026년 3분기부터 일부 기종에 탑재하고 2027년 말까지 대부분 기종으로 확장될 예정입니다. 스타링크가 왜 항공업계를 뒤흔드냐면 기존 기내 인터넷은 고도 36,000km의 정지 궤도 위성을 사용하기 때문에 지연이 길고 속도가 느리고 비용도 비쌌어요. 하지만 스타링크는 고도 550km에 위치한 8,000개의 저궤도 위성을 씁니다. 비행기와 위성의 거리가 15분의 1 이하로 줄어들면서 속도는 지상 인터넷에 가깝고 끊김도 거의 없어졌습니다. 이미 미국 유나이티드 항공은 기내 와이파이를 무료로 풀겠다는 계획까지 내놨고 에어프랑스도 동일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죠. 즉 스타링크는 단순한 인터넷 서비스가 아니라 전 세계 항공 인프라를 바꾸는 새로운 표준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한국이 이 흐름에 들어온 건 머스크 생태계가 한국 시장에 본격 침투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스페이스X IPO와 스타링크 확장이 왜 테슬라의 미래랑 연결되느냐입니다. 최근 머스크가 강조한 키워드는 AI는 지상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예요. 전 세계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하고 로봇, 로보택시, FSD 차량들이 초저지연으로 연결되기 위해선 지금의 통신망으로는 구조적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여러 매체에서 보도한 내용이 있는데요. 머스크가 우주에서 AI를 돌리는 우주 데이터 센터의 실현 가능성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죠.
우주 데이터 센터의 핵심은 지구보다 온도가 낮아 냉각 비용이 획기적으로 절감되고 위성망을 통해 전 세계와 단일 네트워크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규모 AI 연산에 필요한 전력 데이터 처리 효율 극대화로 이 구조가 완성되면 테슬라의 사업 차량 내 AI 비서 등이 우주 지상 통합 네트워크 위에서 동작하게 됩니다. 즉 테슬라가 지금까지 의존해온 지상 기반 통신과 차량 내 연산 구조가 우주 데이터 센터, 글로벌 저궤도 네트워크, 차량 AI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테슬라는 AI, 데이터, 모빌리티 기업으로 재정의되고 시장도 지금 그 방향으로 테슬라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페이스X IPO와 스타링크 확장을 테슬라와 별개 사업이라고 보면 안 됩니다. 이건 테슬라의 미래 사업 모델을 지탱해주는 이슈입니다. 오늘 내용을 이어보면 머스크가 만든 생태계의 지도는 이제 지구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테슬라의 미래 사업 가치, 구독 모델, AI 서비스 확장성까지 전부 하나의 그림 안에서 다시 평가받게 만들고 있어요. 결국 지금 시장은 테슬라의 현재 실적이 아니라 머스크의 우주 인프라가 완성되었을 때 테슬라가 어떤 회사가 될지 그 가능성을 가격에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주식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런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 M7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상승한 뒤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진짜 큰 돈을 벌기 쉽지 않습니다. 진짜 기회는 그 대장주들 뒤에서 움직이는 수혜 종목에서 발생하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비교적 소액으로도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 또한 용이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단순히 금리나 유동성이 아닙니다. 바로 미중 무역전쟁의 이막 전략자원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이에요. 중국이 반도체에 이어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기 시작했고 미국은 이에 맞서 자국 내 희토류 생산 라인을 재건에 나섰습니다. 단순히 정치적 갈등을 넘어서 AI, 전기차, 방위산업까지 직결된 신냉전형 공급망 전쟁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눈에 띄었던 건 바로 희토류 전쟁의 중심에 선 MP 머티리얼스 ticker였습니다. 미국 국방부와의 공급 계약이 발표되자 3개월 만에 주가가 6배 이상 폭등했고 거래량은 평소에 10배 이상 터졌어요. 1,000만 원만 넣었어도 6천만 원. 이게 바로 시장이 움직이는 타이밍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한번 불이 붙으면 정말 불도저처럼 밀어올립니다. 왜냐하면 시장의 자금은 테마에 몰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두 종목이 폭등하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산업 전체의 판이 바뀌는 신호라는 점이에요. 희토류 전쟁의 불길은 이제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2차 전지 원자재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미 티커와 LAC 같은 대장은 너무 멀리 가버렸지만 그 뒤를 따르는 진짜 수혜주들은 아직 초입에 있습니다. 희토류 자석을 제조하는 기업이나 리튬 정제를 담당하는 2차 value chain, 혹은 이 자원을 기반으로 한 방산 전기차 부품 기업들이요. 이런 기업들은 아직 시총이 작고 조금만 자금이 들어와도 급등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재무가 탄탄한 기업에 중심을 잡고 이러한 기업들의 분산 투자하셔야 보다 더 큰 수익을 얻어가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거대한 판이 어디로 흘러가는지조차 모른 채 뒤늦게 따라붙고 있어요.
진짜 돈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의 몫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직접 현재 이 전략자원 전쟁 속에서 가장 강하게 수급이 몰리게 될 핵심 수혜 섹터와 종목 리스트를 정리해뒀습니다. 실제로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타이밍과 정부 정책 방향, 글로벌 공급망 재편 흐름까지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된 PDF 자료예요. 이러한 정보도 소중한 제 구독자분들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해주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자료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나 무조건적인 투자 권유 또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자료들이에요. 꼭 가볍게 참고하시고 시장의 흐름을 직접 관망하셔도 좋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먼저 보는 사람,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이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글로벌 머니의 방향 전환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면 다음 사이클이 올 때까지 또 몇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